온다 너무 광고해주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우리 돈 받지 않습니다. <laughs> 자, 온다 얘기해볼까요? 온다 많이 하시죠?
저는 온다 광남입니다.
아.
<laughs> 제가 시술을 직접 진행을 해보면 진짜 이것저것 시술들 많이 해보셔서 어떤 시술을 받으면은 자기가 피부에는 이 정도 결과가 나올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제 온다라는 시술을 받으면 조금 놀라는 표정을 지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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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굉장히 이제 효과가
음.
맞아요.
어, 좀 좋습니다. 기존에 있던 리프팅 장비들과는 아예 다른 원리로 이제 조금 나온 장비이기 때문에 어, 받았을 때 만족도는 확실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느낌도 다르고.
음.
아무래도 이런저런 리프팅 다 받고 효과를 잘 못 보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온다를 받고 아, 효과 너무 좋았어요 원장님 하시는 경우들이 사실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다음 전후 사진은 이제 우리가 우리는 늘 전후 사진을 비교를 하기 때문에 전후 사진을 비교해 보면은 너무나 효과가 좋은 게 눈에 잘 보여요.
음.
턱선이 착 잡히고 그다음에 얼굴에 처진 부분들이 착 달라가서 올라붙어 버리고
음. 음.
음.
굉장히 좋은 장비입니다, 온다.
그 예전에 일 퍼센트 써마지 하시는 거 영상이 있던데
아, 아, 너무
어.
써마지랑 비교해 보시면 어떠셨을까요?
아팠어요.
온다는?
사실 이게 민감한 문제기는 한데 여러 이해관계들이 얽혀 있기 때문에 그냥 딱 객관적으로 음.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써마지
그까지만 <laughs> 너무 또 깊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맞아요.
<laughs>
통증 측면에서도 그렇고 효과 측면에서도 그렇고 온다가 그냥 좋다고 생각을
음.
음.
합니다.
사실 온다라는 장비의 가장 좋은 점은 어, 회복 기간이 없고 그 다음에 통증이 없고 그냥 정말 시크릿 리프팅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받고 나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나갈 수 있는 게 좀 또 엄청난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 그래서 뭐 우리끼리 얘기지만 사실 연예인 분들도 티 많이 안 나고 어, 효과를 보는 리프팅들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그래서 온다도 그런 측면에서 많이 선호되고 있는 장비입니다.
몇 분 생각나네요. <laughs> 온다가 좀 시술자가 하긴 힘들어요.
맞아요.
음, 음,
힘들죠.
무겁습니다.
어, 무겁고, 어, 어, 근데 그죠.
핸드피스도 무겁고 움직일 범위도 넓고 열심히 계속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어, 숙련자가 아니면 좀 하기가 좀 힘들죠.
맞아요.
그래서
기존의 이제 리프팅들은 다양한 에너지를 사용을 해요. 에너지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사용을 하는데 많이 쓰였던 방법들이 이제 슈링크, 더블로, 울쎄라 같이 초음파를 사용하는 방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고주파를 사용하는 방식, 우리가 뭐 써마지라던가 올리지오라던가 어, 이런 방식들이 있었는데 온다 같은 경우는 이제 microwave라고 우리가 전자레인지에서 사용하는 새로운 방식의 에너지 전달하는 방법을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전자레인지 생각하면 굉장히 물이 빨리 끓고 막 그러잖아요.
그쵸. 수분이 있는 곳에 굉장히 에너지가 폭발을 해버리죠.
어, 음.
음.
그래서 우리가 그 매개체 자체도 물을 안 쓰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오일을 도포하고 하죠.
음.
microwave를 사용하면은 언제나 물이 있는 거는 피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한 층에 에너지를 놓고 싶으니까 오일을 도포를 하면서 사용을 합니다.
음. 음.
온다가 handpiece가 좀 여러 가지가 있나요?
온다 handpiece는 일단은 삼 밀리미터로 들어가는 팁하고 그 다음에 칠 밀리미터로 들어가는 팁이 있는데, 삼 밀리미터 팁이라고 한다면 보통은 이제 진피층 조금 하부까지만 들어가는 handpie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콜라겐을 즉, 어, 열 에너지를 가해서 수축을 시켜서 좀 즉각적인 효과를 내줄 수 있는 handpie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칠 밀리미터 팁이라고 하면은 더 깊게 피하 지방층까지 들어가는 handpiece이기 때문에 어, 지방 감소에도 효과를 좀 줄 수 있는, 그래서 삼 밀리미터와 칠 밀리미터를 이제 오시는 분들의 얼굴형에 맞춰서 적절하게 잘 사용만 해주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진짜 만족을 안 하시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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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피하 지방층에 유지인대가 있죠.
음.
우리 피부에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그 유지인대라는 것이 우리 뼈로, 뼈에서부터 이제 피부까지 연결이 돼서 우리 피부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게 유지인대인데, 이 유지인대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화 과정에서 점점 처지게 돼요.
음.
그 처지는 부분을 어, 온다 같은 경우는 칠 밀리미터까지 깊게 들어가는 handpiece가 있어서 거기 강력한 열을 생성을 해서 유지인대를 착 달라붙여주기 때문에, 수축을 시켜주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제 좋은 tightening 장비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병합적으로 좀 사용하면 좋죠. 요즘 유명한 인모드 같은 거나 어, 음.
맞아요. 음.
지방 조직들을 좀 없애주는 그런 인모드나 좀 지방 조직을 위축시켜주는 그런 온다 좀 병합해서 하면 좀 지방 조직이 좀 많은 후덕하신 분들이
음.
음.
이제 이중턱이 막 많이 생기고 턱선 라인이 무너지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같이 해주면 정말 드라마틱하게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음.
음.
우리가 이제 지방량만 빼게 되면은 피부 탄력을 잡지 않고 지방량만 감소를 하게 되면은 또 피부가 축 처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런 경우들에 온다가 굉장히 강력한 효과를 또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온다는 주기를 어떻게 받으면 좋을까요?
보통 권장 주기는 한 달로 보기는 하는데,
저도 이 주에서 한 달 사이 간격으로 이제 세 차례 반복하는 거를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음. 그렇죠. 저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부과를 처음에 접하면 리프팅을 쫙 해주고 내 원하는 모습을 딱 만들어주고 그거를 유지하는 게 이제 관건이죠. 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죠.
모든 거는 진짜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